털털함 끝판왕 여자 연예인 TOP3. 1단계 ASMR 먹방을 찍는 유나. 짜장면을 먹는데요. 이걸 한 입에 다 넣어버립니다. 떡볶이도 도전. 그런데 한 번에 4개를? 아이돌인데 이미지 신경 안 쓰고 진짜 털털하네요. 2단계 웃긴 얘기에 빵 터져버린 혜원. 그런데
아, 나 방금 웃을 때 방귀 낀 것 같아.
굳이 안 해도 될 TMI까지 해버리네요. 이번엔 장기가 있다면서 무언가 보여주는데요.
귀에 대고 해도 돼요?
정말 아이돌계에서 독보적이네요. 3단계 태국에서 발마사지를 기다리는 예은. 그런데
발냄새 나면 어떡하지?
아, 괜찮아. 야, 세차해도 되는데 뭐.
전 진짜 발냄새 안 나요.
야, 세차해도 되는데 뭐.
방송인데 이 정도로 털털할 줄이야. 그 순간
아, 이런 느낌이구나. 아, 이런 느낌이구나.
둘 다 너무 털털하고 매력적이네요.